안녕하세요. 이곳에도 어른이 유고가 됐는지 빈집으로 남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참 이곳은 아주 그냥 펜션을 짓지 말고 전원주택식으로 조용히 그냥 깨끗이 이렇게 살면 좋겠구만은, 다 해서 욕심들이 이렇게 좋은 곳은 많은 분들에게 또 공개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죠. 또 어느 분들 중에서는 이 좋은 곳들이 많이 알려지게 되면 또 이렇게 오염도 많이 되고 하니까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고, 각자 각자 다 생각하는 점이 틀리니까요.
맞아, 양분된 면이 있어.
여기 또 빈집이 하나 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하고 들어왔는데요. 와, 여기 주변에 다 묵어 있네요. 어허, 여기도 주인이 오래전에 이렇게 떠나신 것 같은데 어디로? 예, 풀만 무성하네요. 풀만 무성하니 이렇게 지금 빈집으로 남아있네요. 아, 여기가 이 앞에서 보는 전망은 아주 상당히 좋은데요. 아, 그런데 여기도 어른이 유고가 됐나요? 실례합니다. 이곳에도 어른이 유고가 됐는지 빈집으로 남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당에 무성하게 잡풀이 자라있고 문은 닫혀 있네요. 집을 외부만 한번 잠깐 담아볼까요? 아이고요, 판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 추운 동네인데 여기가, 와, 뒤에는 이렇게 보록구로 싸가지고 집을 지었네요. 아, 또 벌집들이 아주 상당히 많네. 이야, 진짜 옛날에 전형적인 우리 그 정말 화전민들이 집을 짓고 살았던 그런 형태의 건축물인데요. 보니까 7, 80년대 이렇게 집을 짓지 않았나 싶은데요. 이 보록구로 해가지고 짓고 진흙으로 위에는 이렇게 해서 마감을 했네요. 자, 또 노루모TV 계속 안쪽으로 여행을 하면서 좋은 곳들이 있으면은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주인이 떠나고 텅 빈 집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네요. 아주 앞에 풍경은 상당히 좋은 곳인데 어른이 유고가 되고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손들이 이곳에서는 아마 들어와서 살 수가 있겠네요. 아주 이렇게 좋은 곳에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겠죠. 분교라고 하는데요. 와, 학교 운동장이 이렇게 상당히 넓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폐교가 됐네요. 한번 돌아보도록 할까요? 이곳의 졸업생들은 상당히 이 영상을 보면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. 어떠신가요? 학교도 아주 적어요. 이 소나무가 아주 그 당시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큰 나무는 좀 죽었네. 와, 또 바람 셉니다. 오늘 촬영하는데 들어보시면 아주 얼어 죽겠네요. 여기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문이 열려 있는데 이렇게 문이 열려 있고요. 학교가 이렇게 돼가지고 실례합니다. 아유, 여기 울리네. 와, 교실이 여기 보면 <laughs> 창문 열고 각자 자기 이름 말하기 크게 <laughs> 이렇게 적어놨네요. 여기가 칠판이 지금 여기 붙었었고 그랬는데 칠판은 다 떨어져 나가고 학교 교실은 상당히 크네요. 교실이 크고 복도도 이렇게 돼 있는데 한 개 반으로 이루어져 있었나요? 여기는 교무실인가요? 여기는 여기가 교실하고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. 학교는 보니까 그렇게 오래전에 지은 건 아닌 것 같고요. 근대에 지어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우리 어린이들이 다 이제 없고 하니까는 그냥 폐교가 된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애들이 다녔던 데고, 여기는 여기도 교실이었었나 본데 여기는 잠겨 있네요. 여기는 잠겨 있고, 여기도 교실이었었네요.
이렇게 이제 어린이들이 다니던 추억의 장소도 이제 하나 둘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고 있는 그런 현실이네요. 여기는 크게 학교라고 이렇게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이 나오셔서 이렇게 막 할 수 있는 그런 교단도 없고요. 그냥 이렇게 애들 선생님 교사 한 두 분이서 이렇게 우리 어린 애들을 교육했던 곳이 아닌가 싶네요. 자, 노루모이센 사라져가는 자그마한 폐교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조그마한 분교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지금 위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 텐데요. 이곳은 이제 비포장이네요. 이곳은 임도인가요? 전봇대가 위로 올라가 있는데요. 오늘도 노루모이센 직진 하고 있는데요. 포장이 안 되고 비포장길인데요. 이게 임도는 아니고 마을로 아마 이어지는 길인 듯 싶습니다. 작은 개울도 건너고요. 비포장길을 좀 올라가고 있는데요. 전봇대가 아까 저 위쪽으로 전기줄은 올라가 있어요. 전봇대가 저 산 쪽으로 돼 있네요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도 집이 있네요. 여기가 이제 끝인가요, 마을이?
사나?
사람이 사네. 아, 기어온기도 수풀에 쌓여 있고, 아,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시계에다가 이렇게 쇠사슬도 묶어놓고. <laughs> 아이고야, 자연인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잠깐 몇 가지 여쭈어볼 수 있으면 여쭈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저 혼자 사네. 자, 대단하구나. 아이고야. 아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오지 촬영 다니는 사람인데 여기 이제 전봇대가 있어서 들어와 봤어요. 사람이 사나 했어. 그래서 한번 좀 여쭈어보려고 몇 가지. 아, 그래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, 네. 아, 여기도 여자분이 혼자 사시는데, 아, 대단하네요. 좀 뭐 좀 여쭈어보려고 했더만은 요즘 시기가 아주 안 좋으니까, 아, 만나기를 조금 싫어하는 그런 눈치네요. 그래서 노루모에서 이곳에서 그냥 돌려서 내려가야 되겠네. 와, 또 개도 많고, 와, 아주 이런 따뜻한 양지 바른 곳에 집을 짓고 사시는 분이네요. 아, 이렇게 아주 이거는 뭐 자연인처럼 그렇게 사시는 것 같아요. 자연인처럼. 이렇게 대문을 이렇게 또 이 그물로 해서 이렇게 치고 안 계실 때는 그런 것 같아요. 강원도 무릉도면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와 왔는데요. 아주 들어오니까는 좋은 곳이 있네요. 아주 따뜻하고 양지 바르고 산세 좋고 진짜 좋은 곳이네요. 자연인처럼 살고 계시는 분 한 분이 계시는데 자세한 내용을 좀 여쭈어 보려고 갔지만은 여쭈어 볼 수는 없었고요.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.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